따뜻한 봄 기운과 향기로운 꽃향기 속에 소향 문안, 향하시는 길마다 어려움이 없으시고 소향무적 하시는 일마다 장애가 없이 원만히 이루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. 오늘 법회 주제는 지족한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다입니다. 참 어려운 주제를 제가 받았습니다. 이 어려운 시절에 문제는 지족, 즉 만족할 수 있냐 하는 것입니다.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이미 행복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만족에는, 행복에는 그 기준도 있을 것이고 방법도 있을 것이고 마음가짐도 있을 것입니다. 아무리 만족했다 하지만 조금 지나면 또 불만족이 생깁니다. 불교적인 관점에서는 진정한 행복은 행복하다, 불행하다 하는 이것마저도 경계가 없어졌을 때 비로소 행복이라고 한 절대 행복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결국 행복이라고 하는 그 가치, 그 정도는 자기를 바로 보고 바로 아는 것에서 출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희들이 칠십 년대 어려운 시절이 한창 진행됐을 때 삼 분 운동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. 자기 분수를 알자, 알지자입니다. 자기 분수에 만족하자, 만족할 족자입니다. 자기 분수를 지키자, 지킬 지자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지, 족, 지 삼 분 운동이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 자기 자신의 처지와 환경, 상태를 명확히 알고 대비했을 때 진정한 평화와 진정한 행복은 올 수 있겠지요. 모든 것의 중심에는 나라는 것이 있습니다. 나가 있다면은 제대로 살피지 못하고